존 오브 인터레스트 정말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과연 영화관에서 봐야 될까 말까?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너무 우울한 거 아니야? 너무 보는데 힘든 거 아니야? 존 오브 인터레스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준댄스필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준댄스입니다. 와우. 바쁜 현대사회 볼 건 많고 볼 시간은 없고 과연 이 영화 영화관에서 봐야 할 가치가 있을까? 그런 고민되는 작품들을 리뷰하는 볼까말까입니다. 볼까말까. 이번 볼까말까에서 다룰 영화는 아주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벌써 극장 관람객 5만 명을 돌파했다는 벌써? 조나단 글레이저 감독의 신작 존 오브 인터레스트입니다. 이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 스포 없는 리뷰 영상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참고하면 더 좋은 관람을 할 수 있는 여러 꿀팁과 주의사항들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영화의 이야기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나치가 유대인을 학살하던 시절을 배경으로 하는 이 영화는 아우슈비츠 수용소 바로 건너편 수용소를 지휘하는 독일 장교 헤스와 그의 가족이 거주하고 있는 저택에서의 평범한 일상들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여유롭게 가족 나들이를 하고 마당에 딸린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기도 하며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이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는 헤스 가족에게 어느 날 다른 지역으로 전출하라는 명령이 떨어지게 되고 그들의 평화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와우. 볼까 말까. 충격적인 스토리와 비주얼로 지금도 영화계에서 회자되고 있는 스칼렛 요한슨 주연의 2013년작 언더 더 스킨을 감독한 조나단 글레이저의 10년 만의 복귀 작품입니다. 역시 뜨거운 영화들은 전부 제작하는 A24가 제작한 작품이고요. 아카데미 음향상, 국제영화상, 칸영화제 심사위원 대상 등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추락의 해부에서 열연을 펼친 산드라 휠러가 주연을 맡았다고 해서 저도 이 영화가 공개되었을 때부터 과연 어떤 괴물 같은 영화일지 궁금해하며 기대를 한껏 하고 관람을 했습니다. 존 오브 인터레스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극장에서 봐야 하는 영화다. 무조건 극장에서 봐야 하는 영화다. <laughs> 와우. 와, 극장을 뒤집어 놓으셨다. 지금 이동진, 박평식 평론가 등등 홍보인 듯 아닌 듯한 극찬세례에 혹시나 너무 난해하고 보기 어려운 영화는 아닐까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어느 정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값진 경험을 놓치기에는 영화가 매우 직관적이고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영화는 12세의 관람가로 직접적으로 불편하거나 불쾌한 장면은 하나도 없습니다. 잔혹한 나치 만행, 끔찍한 수용소 풍경은 나오지 않습니다. 전쟁시대의 비극적 역사를 담은 영화가 맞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수많은 작품에서 다루었던 이야기와 연출을 담은 영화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의 지점, 새로운 시각에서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서 선사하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피해자의 고통, 가해자의 악마성, 전쟁의 상처, 슬픔, 위로, 희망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지 않았던 영화였고요. 과연 그렇다면 무엇을 다룰 수 있었을까요? 이 영화의 촬영 방식 또한 굉장히 독특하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 점을 알고 간다면 영화 관람에 있어서 매우 좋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영화의 많은 장면들이 관찰형 예능처럼 촬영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인데요. 배우들을 한 공간에 배치를 시키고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집안 곳곳에 설치한 수십 대의 카메라로 촬영을 한 것이죠. 이때 배우들을 제외한 스태프들은 현장과 떨어진 공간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The acting, you definitely knew you were all alone with the history, with all the things that were present in that house that I cannot even explain.
그렇다면 존 오브 인터레스트 관람 꿀팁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사운드가 좋은 영화관에서 봐야 하는 영화다. 사운드로 영화의 많은 부분들이 설명되고 영화를 보이는 것 이상으로 풍부하게 해주는 영화였습니다. 영화관의 사운드가 아쉽다면 당연히 영화가 전달하려는 효과도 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운드 특화관인 메가박스 돌비 애트모스에서 상영을 하고 있지만 상영 시간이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본인이 경험해본 영화관에서 아, 이 영화관 사운드 나쁘진 않네, 그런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용산 롯데시네마에서 관람을 하고 왔는데 나쁘지 않았다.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 최악의 사운드를 가진 영화관은 합정 롯데시네마였습니다. 영화관 전면부에서만 사운드가 나오는 상영관이 있어서 멀리 떨어져서 소리가 나오는 듯한 느낌 때문에 매우 아쉬웠고요. 무엇보다도 음향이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곳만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지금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요. 두 번째, 제목을 유심히 생각하면서 영화를 보자. Zone of Interest, 관심의 영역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과연 이 의미를 영화에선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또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어떤 것을 느껴야 할지 생각해보며 영화를 관람하시면 더 풍부한 영화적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눈과 귀를 바짝 열어라. 분명히 전작 언더 더 스킨에 비해 확실히 직관적이고 친절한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감독의 의도대로 엄청난 절제를 하는 경향이 두드러진 영화였습니다. 보통 영화에서 10초 정도 보여주는 장면을 이 영화에서는 한 3초 정도 보여주고 스쳐 지나가는 장면들이 매우 많았어요. 사운드 역시 사운드가 중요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선명하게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사운드는 아니었습니다. 아주 저기 멀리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소리처럼 작게 들려요. 그래서 사운드가 좋은 영화관에서 보라는 그런 미세한 사운드들을 해석해보고 상상하는 능력 역시 영화를 관람하는 동안 매우 중요하게 요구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뭐 안 보이거나 아예 안 들리는 수준은 아니니까 그건 걱정은 마시고 조금 더 유심히 보고 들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준비하고 촬영하다 보니까 문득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영화는 확실히 아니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 심적으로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고 영화관을 벗어나면서 그래서 뭐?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영화를 보고 난 후의 감상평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영화라는 예술 매체를 단순한 소비에서 그치지 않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로서는 너무나 드물고 귀중하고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에 관심을 전혀 두고 있지 않은지, 또 그 상태에서 세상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런 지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영화관에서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존 오브 인터레스트 소개해드렸는데요. 볼까 말까 다음 작품도 기대해 주시고 그럼 그때까지 행복하세요.